현재 재고가 넘쳐나는 벤츠입니다. 저희 제휴사를 통해서 재고 많은 차종들은 추가 할인 max로 넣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벤츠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 재고 보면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직 7월 정규 물량은 추가되기 전이기 때문에 현재 보시는 것보다 재고는 추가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조건인데도 할인 금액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현재 시장 상황이 딜러사별로 가지고 있는 재고량에 따라서 추가 할인을 얻어주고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재고량에 따라서 할인도 달라집니다. 실제 동호회 후기를 보더라도 요즘 할인이 왜 이렇게 들쭉날쭉이냐 알아보는 게 쉽지 않다고들 하시는데, 이런 부분 저희가 잘 알고 있기에 딜러사별로 체크해서 현시점 최고 조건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수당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할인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똑같은 딜러사라고 해도 판매량 많고 할인 많이 해주시는 딜러분들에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믿고 문의시면 됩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량과 재고에 붙어있는 추가 할인에 따라서, 그리고 고객 구매하는 방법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인데, 유튜브에서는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채 떠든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저희는 할인 금액을 오픈하지 않아도 문의가 오면 계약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견적에는 자신 있으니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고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딜러사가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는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고 꼬셔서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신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에 리스, 렌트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